어, 다시 밖으로 나왔네요. 동상이 있어요. 장제스 총통 동상이야. 거의 학교 모든 곳에서 이 동상이 보여. 독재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학교 한가운데에 총통 동상. 여긴 또 새로운 장소죠. 들어가 봅시다. 어, 퀴퀴한 냄새가 날 것 같은데요. 종이에는 엄금 연화인 것 같아요. 불조심. 앞에 철문이 우리 들어온 것 같지만 뒤로 들어온 거예요. 여긴 다른 장소입니다. 들어가 보죠. 어, 분위기 장난 아니네요. 보호부적으로 창문이 뒤덮여 있어. 뭘 보호하려는 걸까? 전화기가 있어요? 이거 교장실에만 있다고 했는데. 이거 교장실 전화기 아니야? 그러게, 이게 왜 여기 있을까요? 자, 바로 여기에서 도전 과제를 하나 클리어할 수 있어요. 전화번호 일일구 번 또는 일일영 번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소용이 있을 것 같아? 라는 약간 섬뜩한 제목의 도전 과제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일일영 번은 중국 공안당국 번호예요. 즉 일일이랑 똑같은 거죠. 경찰 신고 번호. 화재 신고는 일일구 똑같고요. 이게 챕터 일에서 나왔던 그 교장실 전화로는 도전과제가 안 돼요. 바로 이 전화로 해야 됩니다. 또 책장. 책장에 중요한 건 딱히 없어. 또 캐비넷이 있어요? 이 캐비넷 뭔가 낯이 익은데? 안에 열쇠가 들어있어. 옥상 열쇠. 본관 옥상으로 가는 열쇠겠죠? 평범한 문 열쇠. 낡고 녹슬었다. 옥상으로 가는 문을 열 수 있다. 여기 둘러보고 한번 가봐야겠네요. 그나저나 이 캐비넷도 그렇고 전화기도 그렇고 다 교장실에서 봤던 건데 교장실이 두 개일 리는 없을 것 같고. 아이고, 우리 등불 아저씨가 또 오셨습니다. 충직하고 친절한 등불 아저씨.
혓바닥 때문에 입냄새가 조금 나지만 가만히 있으면 건드리진 않습니다. 의식을 잃기 전에 도망가죠. 아마 이 통로에서 계속 마주치게 될 거예요. 철문에 금지 진입, 들어가지 말라는 거고, 안에 또 나무 자재가 엄청 많네요. 그죠? 이건 뭔지 모르겠고. 또 엄금 연화, 그 옆에는 재고 경각, 경각심을 높여라, 더 주의해라 라는 거겠죠. 그 다음 글자 엄금 조당 결사입니다. 당 결성 금지, 아마 공산당 관련된 이야기겠죠. 공산주의에 관련해서 절대 모여선 안 된다. 또 여기에 철문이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안에 철문이 있어. 다른 길이 또 있지 않을까? 여긴 완전 막혀 있으니까 못 들어가겠죠. 여기 빛이 보이죠? 여기 또 길이에요. 어우, 더 무서워. 음악실이야. 안에 피아노가 있어. 아마 일 학년 합창대회 때 쓴 게 마지막일 거야. 들어가 볼까요? 어, 분위기 심상치 않죠? 매 학기마다 음악 수업이 있어. 거의 매번 시험장으로 쓰이긴 하지만 말이야. 세 장. 이런 게 한가운데 있어요. 그죠? 허수아비 같은 게 들어있네. 교실 한가운데 세 장이 매달려 있어. 안에 인형이 들어있네. 복면을 쓰고 있어. 이렇게 생긴 인형은 처음 보는데? 인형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지푸라기로 만든 저주 인형 느낌? 피아노. 핏자국이 남아있네요. 도는 소리가 안 나고 시부터 나고 파랑 도는 또 소리가 안 나네요. 나머지는 뭐 소리가 잘 나고 스산한 분위기. 그리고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만질 수 있어요. 복도 불 스위치야. 처음으로 스위치 만질 수 있죠. 교실에서는 이렇게 손도 못 댔는데. 여긴 안 읽혀지고 문이 또 있어요. 방송실이야. 안에 재생 장비들이 있어. 재생 장비 들어가 봅시다.
음, 생각보다 아늑한데 뭔가? 어, 나무에 얼굴이 있어요. 벽을 타고 나무가 자랐어. 방엔 낙엽이 가득하네. 문이랑 창문엔 이끼가 가득하고. 허, 이게 끝이야? 얼굴에 대한 언급을 따로 안 하네요. 안 보이는 거야, 못 본 척 하는 거야, 뭐야? 테이블에 요게 재생 장비라는 거죠? 아마 테이프를 틀 수 있나 본데. 커다란 팔 트랙 플레이어야. 보통 학교 방송할 때 써. 이거 카세트 플레이어보다 훨씬 더 이전에 쓰던 거죠? 테이프도 엄청 커다랗고. 전원이 들어와 있어. 안에 테이프만 넣으면 되는 걸까? 그러게. 전원이 들어와 있네요. 대놓고 쓰라고 누가 켜놓은 것 같죠? 이걸로 아마 트랙을 바꿀 수 있을 거야. 테이프마다 보통 네 트랙씩 녹음돼 있지. 마이크는 딱히 볼 게 없고 여기 학교 이름이 적혀 있어요. 오른쪽부터 읽으면 취화고급중학입니다. 취화고급중학 곡물이라는 거죠. 학교에서 쓰는 물건. 책상 아래에도 뭐 있네요. 테이블 위에 방송 장비들이 있어. 스피커에서는 작게 지지직거리는 잡음이 들려. 마치 속삭이는 소리 같아. 그렇다고 하네요. 왼쪽으로 더 가면 이렇게 문이 또 있어요. 새로운 곳이네요. 오른쪽에도 문이 있고 한가운데도 있어요. 여기 먼저 가보죠. 어, 담벼락이 보이는 걸 보니까 거의 바깥쪽 같은데 담벼락에 철조망이 쳐있네. 여긴 뭔가 특이한 인형극 무대 같죠? 양쪽에 용이랑 가운데는 국태민안, 나라가 태평하고 백성이 살기 평안하다라는 뜻이에요. 무대 한번 볼까요? 어휴, 뭘 매달아놨네.
이 장면 뭔가 기억날 것 같아. 마네킹 손이야. 인형극 무대 장치인가? 뭔가 기억날 것 같대요. 의미심장한데. 어, 또 반얀나무. 구멍에 뭔가 있죠? 나무 안에 뭔가 끼어 있는 것 같아. 어, 테이프 찾았어요. 왼쪽에는 뭐 더 없고요. 테이프 볼까요? 나무 아래에서 찾은 팔 트랙 테이프, 트랙 네 개가 들어있다. 위에 방송 금지라고 써있는 걸 보니 녹음된 내용은 검열된 모양이다. 뭐가 들어있을까? 아무튼 좋은 수확이었죠. 돌아갑시다. 여기 오른쪽 문 먼저 보고 갈까요? 문이 열렸어. 아하, 이렇게 바로 그 빨간 집이라는 건물이랑 이어지는 거죠? 그럼 돌아가서 테이프를 먼저 틀어보죠. 어? 불이 꺼졌어요? 누구야? 이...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까 복도 스위치 봤었죠? 일단 살금살금 거기까지 가봅시다. 여긴데 누르면 안 켜져요? 어, 왜 안 돼? 왜 안 돼? 어쭈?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요. 아이고, 놀래라. 그리고 바로 등불 요괴가 등장합니다. 어, 깜짝 놀랐죠. 저도 놀랐네요. 알고 있었는데도. 등불 요괴 침착하게 숨 참고요. 어, 혀 좀 치워주세요, 아저씨. 침 떨어져. 자, 일단 살았죠. 일단 여기 잠깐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서면 아마 사라져 있을 거예요. 방송실로 가면 되죠?
테이프 들어보죠. 일 번 트랙. 무슨 노래냐 이게? 뭔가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것 같은데 엄청 테이프가 늘어진 느낌. 이 번 트랙. 어? 뭔가 익숙한데? <laughs> 국민체조인데 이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번. 토크쇼일까요? 패널들 웃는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아니면 개그 프로? 뭐라는지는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죠. 자, 마지막 트랙. 은은한 피아노 소리가 나요. 같은 음 반복이죠? 왠지 음을 기억해야 될 것만 같은 느낌. 레미레 시, 시레 솔 미레네요. 척하면 척이지. 어, 계속 방송되고 있어요. 쉽게 기억할 수 있게. 이거 음악실에 피아노에 왠지 쳐보고 싶죠? 왠지 쳐야 할 것만 같죠? <laughs> 무슨 소리 들렸죠? 교실 어딘가에서 쇳소리가 들렸어. 와, 기립박수 받았어요. 그리고 세상에 핀 조명이 켜졌죠. 네가 주인공이었니? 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왠지 시뻘개졌어. 세상 문이 열렸어. 안에 인형이 들어있어. 가져간다? 그냥 둔다. 가져가야겠죠, 역시. 꺼냅니다. 이 징그러. 거의 뭐 손으로 꺾을 수 있는 모든 관절을 다 꺾으셨어요, 지금.
인형, 복면을 쓴 인형, 음악실에서 찾은 복면을 쓴 인형. 입은 옷이 뭔가 이상하게 낯익다. 수상해. 어디서 본 인형이란 뜻일까요? 아니면 이 옷이 레이가 아는 누군가의 복장과 닮은 걸까요? 아까 바깥 인형극 무대에서도 그렇고 레이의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는 느낌이죠? 자, 이제 옥상 다녀와 볼까요? 오, 벽에 눈이 막 생겼어요. 뭐야, 징그러워. 레이를 지켜본다는 뜻일까요? 없나 이제 아저씨? 아유, 또 있네. 역시나. 여기 지나갈 때마다 생기는 모양이에요. 그만큼 여기가 뭔가 중요한 장소라는 걸까? 자, 일단 얼른 옥상을 가봅시다. 어, 맞아. 저장 일단 좀 하고요. 열쇠로 열면 되겠죠? 자, 올라갑시다. 어? 보셨나요? 방금 누가 있었어요, 그죠? 근데 그 모습이 레이랑 닮았어요. 얼른 쫓아갑시다. 오, 레이랑 닮은 누군가가 뛰어내렸어요. 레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쵸? 무슨 의미일까요? 환각일까? 돌아오는 기억일까? 그리고 여기 필름 테이프 있습니다. 피에 절은 필름. 빨간 집 옥상에서 찾은 필름. 빨간 집에서 찾은 거라 피범벅인 거야? 왜 굳이 따옴표를 쳐놨을까? 별층이라 그런가? 그거 치고 너무 이상한데.
일단 바로 영상 틀어보죠. 여기 영사실이 있었죠. 뭐가 녹화돼 있을까? 그러게, 궁금하네. 미디어룸으로 가서 확인하면 되겠죠? 어, 영상 나오네요. 숫자들이 나와요. 기억해야겠죠? 다시 영, 이, 오, 하나, 둘, 하나. 숫자 어디 입력해보면 될지 아시겠나요? 우리가 이제껏 본 기계들 중에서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거 바로 전화기죠. 바로 전화를 걸러 가봅시다. 아, 또 있네, 정말. 이제 그만 나와도 되잖슈. 할머니가 등불요괴가 이제 저승에 충실한 수하로 있다더니 정말 아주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네요. 월령이는 중간중간 밥이라도 먹는데. 자, 전화기 번호 입력해 볼까요? 아, 수화기를 먼저 들고 침착하게 영, 이, 오, 하나, 둘, 하나. 통화 연결 후. 팡씨, 조국은 당신의 협조에 감사를 표하고 있어. 협조? 무슨 협조? 제가 뭔가 칭찬받을 짓을 했나요? 전화 끊기고 뚜뚜 소리만 들려. 그리고 그 커다란 귀신이 다시 찾아왔어요. 어이구 세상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그냥 기다려야 되네요. 그나저나 협조에 감사하다니 레이 국가에 뭔가 협조를 한 걸까요? 레이 대체 무슨 일을 한 걸까요?